네, 안녕하십니까. 충실장입니다. 네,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업무를 좀 보고 상담도 하고 일 처리도 하고 지금 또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음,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. 오늘 다루어 볼 주제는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, 그 중고차 사기 관련하여 요즘 많이 많이 문의가 오시더라고요. 몇 해 전 래퍼 도끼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차던, 타던 차를 이제 리스차니까 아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좀 정리를 하려고 차를 맡겼는데, 뭐 웨딩카 쪽으로나 이런 쪽으로 해서 리스비를 충당을 해 보려고 했었던 모양이에요. 근데 이 차량을 대포차로 날리려던 어떤 일당이 있어서 차량, 그 페라리 비싼 거잖아요. 그 차량에 붙어있는 지피에스를 뜯었다가 덜미가 잡혀가지고 일 년간의 수사 끝에 그 대포차로 날리려던 일당을 일망타진했었다는 기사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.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요즘 삼자 사기라고 해가지고 차를, 중고차를 살려는 사람이 뭐 인터넷이나 온라인상에 뭐 정보를 올려놨을 때 뭐 중고차 딜러라던가 중고 매매 상사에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사기꾼이 접근을 해서 차량을 이제 구매하는데, 중고차를 구매하는데 뭐 도움을 줍니다. 뭐 본인이 차량 딜러인 것처럼 해가지고. 그래서 차량을 출고받아서 이 사람이 대포차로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. 의뢰인 입장에서는 차값까지 다 치르고 명의전까지 본인 앞으로 된 상태에서 차를 돌, 차를 주지를 않으니까 그 중간에 일본 그 딜러, 딜러가 아니라 사기꾼이죠. 이 사람에게 지속적인 연락을 계속 하더라도 뭐 여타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차를 돌려주지 않는다는 거죠. 이런 것과 유사한 사례로 어, 중고차량 매매를 할 때에 사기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, 일단 이 차량들에 대한 대포차로 날리는 일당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 하루에도 아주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사기꾼 찾기 또는 본인 차량을 찾아야 되는 내용으로 충실장에게 제이원 기획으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 분이 있던데, 일단 뭐 차량을 운행정지를 뭐 시키거나 여러 가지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있겠지만은 일단 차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지 들고 올 거 아닙니까? 이거 방법 있습니다.
네, 뭐 대외비 자료라서 상세한 내용까지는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이 차량을 대포차로 구입한 사람들이 또 운행을 하고 다닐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. 차를 뭐 꽁꽁 숨겨가지고 운행 안 하고 숨겨놓기만 하면 모르겠는데, 대포차를 구입하는 사람들은 저렴하게 차를 사가지고 세금도 안 내고 운영을 하고자 하는 목적인 거고, 어쨌든 뭐 새로 산 이런 대포차라 할지라도 운영을 안 하, 운행을 안 하지는 않겠죠. 돌아다니기는 하겠죠. 이것이 차량에 뭐 지피에스가 있든 없든, 어, 전국구 민간조사사 충실장은 방법이 있습니다. 예, 디테일한 내용은 상담을 통해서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. 네, 지금 해운대인데 움직이는 중에 하도 중고차 관련해서 사기당하시고 사기꾼 잡고 싶다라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짤막하게나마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일단 뭐 이왕이면 신차 사면 좋은데 뭐 금전적인 뭐 부족함이 있어가지고 중고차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죠. 중고차가 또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나오기도 하고, 충실장도 중고차 수입차 두 대 사기 맞은 적이 있습니다. 과거에 이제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에 그것도 측근에게 사기를 당해가지고 지금 뭐 아직도 지켜보고는 있습니다. 예, 중이 제 머리 못 깎는 건 아니고 일단 방법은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. 아, 오늘은 좀 바람이 붑니다. 예, 좀 시원한 바람이 부는데, 어, 사무실 들어가기 전에 드라이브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빠르게 영상 올려드릴게요. 중고차로 사기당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충실장에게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